오늘은 무슨 날이냐면요, 멍밥풀 오픈 스튜디오 시작하는 날입니다. 저희 오픈 스튜디오 뭔가부터 설명을 해드리면서 <laughs> 뭐가 뭔지 모르실 거예요.
너무 행사가 많아가지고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쪽 너무 지저분해 지금 상황이. 오시면 이래요. 여기가 제가 제라늄을 키우면서 하나하나 실험해 나가는 장소고요. 얼마 전에 흙 시리즈 나갔던 거기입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 참 허름하게 보이죠? 여기가 저희가 영상을 찍는 곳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이거 직접 보실 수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러시아 제라늄이라든가 제가 좀 실험적으로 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이쪽은 본래 삽목방인데 삽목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저런 시도들을 해보는 곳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고 여름에는 이제 삽목하는 애들이 이쪽으로 쭉 들어오겠죠. 왜냐면 별도의 에어컨이 있어서 이 방 안은 온도가 딱 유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 있는데 보면 요런데 막 파란색 이렇게 따로 이름표가 있고 한 것들은 지금 현재 무언가가 이 아이들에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시점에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이 실내는 아니거든요. 실내는 조금 더 정신이 없어요. 지금 상황이 정신이 없고, 그래도 이건 정확하게 보고 와야 되겠다.
어떤 거요?
<laughs> 우리 고수님 거 모나리자 바이스 진짜 예쁘죠.
어우,
그리고 꽃몽님 거 저기 뭐야 이거 뭐야 이름도 잊어먹었어.
뭔 바이칼라인가? 아, 캔디 바이칼라?
얘 이름이 버뮤다 체리.
아, 아.
버뮤다 체리. 이제는 좀 질 때가 돼서 꽃잎들이 좀 떨어지는 게 보이고요. 이것도 우리 고수님 거 조한 모프입니다. 이렇게 요런 것들은 좀 자랑하고 또 넘어가야죠.
네. 맞아요. 역시 전문가의 손길이 이제 딱 느껴집니다.
아, 그죠. 그리고 이제 요런 거 제가 이제 외목대를 만드는데 이제 이렇게 특별히 댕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을 할 수 있는 외목대라든가 요런 것들을 한 번씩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멍밥풀 스튜디오의 가장 핵심은 예전에도 그랬지만 이 야외 아니겠습니까? 전에는 여기에 율마가 쫙 있었는데 제가 자연사 시켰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제라늄들을 이제 밭대기로 키우고 싶어서 같은 종류 아이들을 이제 모아서 이렇게 쭉 키우는 요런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1차적으로 조울 까미유 끌로델이 개체수가 많아서 요 작업을 해봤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공중에 띄워놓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공기가 잘 통해서 그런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워낙에 더운 곳인데 이렇게 띄워놓으니까 아직은 그리고 더울 때가 아니잖아요.
예, 예. 아, 맞아요.
오늘만 해도 좀 서늘하잖아요.
예.
근데 요렇게 해놓으니까 뭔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까만 거 이거는요 상토고요. <laughs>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은 제가 이제 스텔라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스텔라를 다시 모아서 이제 여기서 키우고 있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띄워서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여름을 대비를 하느라고, 여름 대비를 하느라고 이렇게 띄워서 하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스텔라 존으로 제가 만들려고 계속 이쪽으로 옮겨오고 있는 중이고요. 얘들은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온세미님한테 구입했던 라즈베리 서프라이즈인데요. 얘랑 지금 리갈 여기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놔뒀어요. 왜 그러냐면 리갈이 가장 큰 문제가 제가 해보니까 온실가루이거든요. 근데 이 온실가루이가 다른 애들한테는 안 가요.
음.
리갈 종류 아이들한테만 있는데, 저는 무조건 어떤 리갈이 온다고 하더라도 한 달 정도는 그 저기 뭐지? 우리 그거 뭐지? 그 온실가루이 잡는 거? 뿌파아웃.
아, 예.
뿌파아웃을 일주일에 한 번씩 뿌려주면서 한 달은 격리를 해요. 왜 그러냐면 한 마리라도 들어오면 그거 잡기가 어려워서, 제가 옛날에 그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예쁘고 뭐 안전한 곳에서 왔다 하더라도 한 달 정도는 이렇게 격리 수용을 시켜요. 이렇게 뭐 다른 종류 애들한테는 괜찮으니까 요런 애들이랑 같이 섞어서 해놓고요. 사온 지 아직 한 달이 안 돼서 이 예쁜데도 요쪽에 다른 지역에 있고요. 진짜 리갈존을 가볼게요. 여기는 북향이고요. 항상 그늘이 지는 곳인데 그래도 리갈한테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가 바람이 잘 통하고 선선하고 그러다 보니까 천국이에요. 천국. 사실 제라늄들의 천국인데 제가 리갈을 키워보니까 너무 좋아서 리갈한테 제일 좋은 자리를 분양을 해줬습니다. <laughs> 리갈한테 이거를 줬고요. 그래서 지금 꽃들이 하나하나 펴가고 있는데 보여드리면 로지몬. 요즘에 로지몬 꽃들 많이 펴서 여기저기 예쁘다는 얘기 많이 나오죠. 진짜 예뻐요. 지고 있는데 계속 꽃이 올라오면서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진짜 키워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라는 게 느껴지죠.
예.
얘도 지금 로지몬일 거예요. 얘도 로지몬이고 꽃대들이 너무 잘 올라와요.
너무 잘 올라와요, 진짜.
너무 잘 올라와요. 다른 애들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잎도 싱싱하고,
네. 그래서 제가 로지몬을 또 애정하게 됐고요. 이거 시스 선베스트. 얘 같은 경우는 선버스트지, 선버스트.
와, 예쁘다. 향이 강한 아이예요.
향이 레몬 향이 진짜 강한 아이들.
엄청나죠.
리갈은 정말 다양한 아이들이 있어요. 하긴 뭐 조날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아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우, 예쁘네.
얘가 엔젤아이스 에바라고 하는 아이고요. 꽃목님이 주셨는데 제가 얘를 아주 잘 키우고 있습니다.
예, 꼬몽님이 진짜 잘 키우더라고요, 에바.
잘 키우죠. 에바 잘 키우고 다른 애들도 다 잘 키워요.
예.
제가 그리고 꽃목님한테 받은 애들이 굉장히 건강해요.
음.
그리고 얘는 콴탁 퍼펙션. 콴탁 시리즈 중에 제일 화려한 애인 것 같아요. 콴탁 퍼펙션.
어우, 진짜 화려해요.
그리고 얘는 외목대 만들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외목대를 만드는 과정인데 꽃이 위에가 폈습니다. 얘들 지면 이제 댕강댕강 해가지고 좀 더 밀도 있는 그런 외목대를 만들려고 생각 중이고요. 그 다음에 노비타 퍼플레드예요.
아, 요거를 뿌띠세종이 그쪽에 기획관 그쪽에 심고 싶다고 했는데 거기가 40도 이상 올라가요.
아, 예.
그럼 가면 다 죽을 거 아니야.
그렇죠. 다 죽죠.
그래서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지금 브레이크를 걸어놨는데, 그 남자들이 전시장, 이번에 세종수목원 전시장에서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던 인기 있던 품목이었어요.
아, 그래요?
얘가요. 예, 이거 뭐냐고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근데 여자들은 안 물어봐요.
<laughs>
남자들만 물어봐요. 자, 그리고 요번에 조금 많이 퍼졌어요. 작년에는 품귀 현상이 있었던 SK 자르입니다. 마치 나비가 날아다니는 것 같죠.
아, 품귀 현상이 왜 있었나요?
그거 처음 들어오면 아무래도 개체수가 많지 않으니까 다들 갖고 싶고, 그래서 작년에는 그랬는데 올해는 많이 퍼졌어요.
음, 아,
그리고 퍼진 만큼 내년쯤은 정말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많이 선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 말고 다른 배짱님들이 그러실 것 같고요. 얘가 노비타 퍼플레드 얘네요. 얘고 이 밑에는 저기 뭐야, 얘 이름이 캔디 바이칼라. 캔디 바이칼라고요. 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애인데 지금 다 소형이라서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얘 덩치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피거든요. 올해는 어렵고요. 내년쯤엔 보여드릴게요. 내년쯤엔 보여드리고, 브라운 버터플라이. 얘가 또 완전 기둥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비슷하네요. 저 위에 있는 아이하고.
아, 그래요. 비슷하다고 해서 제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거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에요. 얘가 진하고 안쪽에 하얀색 점 보이시죠?
더 진하네, 진하기는. 아,
얘가 더 기둥이에요.
기둥이?
기둥이에요. 예, 기둥입니다.
오,
그리고 끄트머리에 프릴이 달렸죠. 프릴이 졌잖아요. 꽃 끄트머리에가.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아, 똑같다고 하시면 안 돼요.
음. 예, 아니, 멍님이 이제 수영 잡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너무 더 예뻐졌어요.
더 예뻐졌어요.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가 엘레강스 뭐였더라? 임페리얼.
어,
작년에 진짜 많이 키웠었는데 올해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레이디 뷰티인데, 잠깐. 아까 보였던 라즈베리 서프라이즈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좀 틀리죠. 라즈베리 서프라이즈가 꽃잎 끝쪽에 프릴이 많아서 훨씬 더 고급져 보이죠. 요런 프릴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많이 틀리더라고요. 얘는 이쪽은 레이디스 뷰티, 그리고 얘는 라즈베리 서프라이즈.
그러게요. 그쪽이 또 매력적이네요.
그죠? 터키시 커피가 꽃을 폈는데요. 터키시 커피는 로지몬하고 약간 종이 비슷한 것 같아요. 꽃대가 올라와서 그 끄트머리에 이렇게 피는, 많이 피지는 않지만 긴 꽃대에 물리는 요런 리갈인 것 같은데, 요 터키시 커피 제가 이렇게 대형으로 키우고 있지 않겠습니까?
오, 엄청납니다.
제가 봤을 때 리갈이 요런 재미가 있어요. 완전 대형으로 키우는 거. 저는 나무처럼 키울 겁니다. 이 밑에 보세요. 목대.
제가 며칠 후면은 세종에서, 아, 내일이구나. 내일 세종에 가서 이제 전시 끝났으니까 데리고 올 건데, 거기에 있는 애들을 제가 리갈 애들 이렇게 목대를 두껍게 해가지고 외목대로 키우고 있거든요. 요런 모습들로 이제 새롭게 키우는 방법들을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요랬던 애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laughs>
몇 개월이면 이 정도 되나요?
1년.
야,
그렇게 길지 않아요. 1년 정도면은 리갈은 완전히 다른 개체인 것처럼 그렇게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목질화가 잘 되는 그런 것들을 장점으로 삼아서 그쪽 방향으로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쪽도 쭉 보면은 이거 잘못 붙었다. 마시어니스 오브 뷰트가 아니라 버뮤다 메를롯인데 지금 잘못 붙어 있네요. 이러다가 잘못 분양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건 또 따로 챙겨야 될 것 같고요. 모나리자 바이스인데요. 이게 모나리자 바이스라고 얘기하기에 조금 이게 프릴감이 떨어져서 얘 조금 변이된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몇 변이 된 모나리자가 있어요?
네, 모나리자 바이스가 여기 끄트머리가 프릴이 좀 쪼글쪼글 해야지만 되거든요. 그런데 이쪽을 보면 펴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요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라늄은 변이를 무시하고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여기 보면 아직 꽃이 안 펴서 그렇지 새로운 종들이 참 많이 들어왔어요. 내년이면 제가 많은 새로운 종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마셔니스 오브 뷰트는 첫 꽃대가 정말 찌질하게 올라왔네요. 찌질하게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멍밥풀 정원의 본격적인 모습입니다. 슬쩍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갈게요. 라임제라 꽃이요. 이제 피기 시작하실 거예요. 여기저기. 진짜 많이 필 건데 얘가 정말 한 폭의 수채화처럼
동양화.
동양화, 한국화 그런 느낌으로 정말 예쁘거든요. 제가 이번에 이쪽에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희 요거 그 화분대로 쓰던 벽돌이에요. 그러니까 인테리어 벽돌인데 얘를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13호 화분을 꽂으니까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예, 바람에도 안 넘어지고.
그래서 여기가 바람이 유난히 많이 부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laughs> 그 자랑하려고. <laughs> 자랑하려고 그랬습니다. <laughs> 근데 요 동그란 게 몇 개 안 돼서 지금 몇 개야? 10개? 13개 정도 되네. 13개 정도. <laughs> 자, 이쪽으로 올까요, 이제? 제가 이번 시즌은, 그러니까 2025년은 걸이대로 애들을 좀 키워보려고 생각을 좀 했어요. 걸이대로 하니까 수형 잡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특히 이제 아이비.
어우, 너무 그냥 안정감이 있어요.
그죠? 아이비 애들이 안정감이 있고 깔끔하고, 그리고 멀리서 봤을 때도 좀 폼나죠.
예, 깔끔하고. 예, 멀리서 봤을 때도요, 뭔가,
저 이쪽 보면은 그러지 않나요? 이렇게 요즘 당근에서 제가 열심히 이케아 이 저기 뭐야 그 행거를 갖다가 그렇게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예,
요렇게 해서 걸어 놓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요런 모습 보시러 오시는 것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이디어 얻어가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더브 포인트 얘는 계속 꽃대 올라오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꽃이 지질 않아요.
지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 제라늄 애들은 확실히 꽃이 피기도 어렵지만 핀 다음도 오래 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고전을 하고 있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려고 하다 도로 추워지고 도로 추워지고 요즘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상태가 안 좋고 얼마 전에 비를 맞췄어요.
네.
그때 저희가 잠깐 나갔다 오는 사이에 그때 세종 갔던 날이었을 거야 아마.
아,
세종 일하러 갔었는데 그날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한번 난리가 났었죠. 저희 실장님 쉬는 날 와가지고 막 여기 어닝 치고, 아, 저희 처음 보시는 분들 궁금하시겠다. 저희 어닝이 있어가지고요, 요걸로 싹 덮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안 펴놓고 가가지고 비가 와가지고 그냥 갑자기 공격을 당했네요. 자, 얘는 스타브 클라라산? 정말 작은 장미가 타글타글 이렇게 있는 느낌이에요. 와, 얘 진짜 독특한 느낌이거든요. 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생긴 애입니다. 그리고 그게 한 송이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 대가 올라오는데 또 여기는 그닥 그렇게 건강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꽃이 지면 삽목해야지 하는데 꽃이 안 져. <laughs> 문제는 벌써 이렇게 펴 있는 지가 2달이 넘었어요.
오,
그러니까 꽃이 안 지니까 아, 얘를 언제쯤 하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또 꽃이 펴 있는 이런 그냥 이런 것만 보면 그냥 아욱이죠. 아욱이라 소개해드리기 그렇고요. 송오브 골초바가 지대로 꽃이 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오, 예쁘다.
요때가 제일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예, 진짜 예뻐요. 요때가. 활짝 폈을 때보다, 요때가, 예.
요때가 오히려 러시아 제라는 피기 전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막 피기 전이 예쁜 것 같아요.
피기 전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사랑,
오, 그 아이 뭐예요? 그 하트 만든다고 했던 그 아이 아니에요?
걔예요. 미시즈 GH 스미스.
음,
저는 얘가 그렇게 예뻐요.
진짜 예쁘네요.
진짜 예뻐요. 향도, 잎의 향도 너무 좋고 꽃도 예쁘고, 진짜, 진짜 너무 진짜 만개를 했다라는 표현이 딱 맞죠.
와, 꽃이 만개를 했네요.
그리고 이제 요쪽은 러시아 제라늄들 UV 14.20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있는데 비를 맞더니 애들이 저 꽃이 다 이렇게 약간 좀 맛이 좀 갔죠. <laughs> 시들었죠.
시들었네, 시들었어.
예. 그리고 피코티 핑크 아주 선전을 하고 있어요. 조만간에 옛날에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아주 그 막 뭐 정말 이따만한 꽃볼들을 이제 곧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역시 꽃잎들이 적은 애들이 강해요.
그 아이 뭐예요? 예뻐요?
아, 얘요.
오, 울베이그.
저기 솔베이그. 제가 친친님한테 분양을 받아가지고 키우는데 얘가 올해 이제 덩치가 좀 커지니까 소형종이에요, 얘도. 그런데 어느 정도 커지니까 이렇게 제가 아침에 여기가 다 이렇게 지금 보면 여기 보이시죠?
음,
노란 점 같은 거 보이지 않으세요?
예, 뭐예요?
이거 송화가루.
어, 아,
여기 뒤에 소나무에서 지금 송화가루가 잔뜩 떨어져가지고 그걸 제가 물을 뿌리면서 오늘 물을 줬어요. 그랬더니 꽃에도 이렇게 물이 묻었네요.
음.
아유 참 어쩜 좋아. 꽃에 물 묻으면 안 되는데. 에휴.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또.
어쩔 수 없었죠. 그리고 이제 이 오렌지는 오렌지 크림입니다. 참 키만 좀 작으면 좋을 텐데 키가 너무 커서, 아유 너무 커서 항상 문제예요.
쪽에 그 로즈머니 아주 살랑살랑 거리면서 이쁘네.
아, 진짜 예쁘죠? 얘는 그냥 호텔 로비에다 하나만 딱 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선적인 요소가 너무 좋아서 진짜 좋아요. 얘는 뭔데 이렇게. 아, 아사르나스 티르. 아사르나스 티르도 저 위에서 혼자서 이렇게 꽃을 피고 있었네요. 예쁘죠? 오늘 햇볕이 좀 안 좋아요. 약간 흐린 날이라서 그런데 그 햇볕 좋은 날 보면 막 반짝반짝 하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제가 얘가 엘레강스 알렉시스인가? 알렉시스. 엘레강스 알렉시스인데 얘도 이제 꽃이 거의 다 지고 있네요. 이제 꽃대를 다 부러뜨려 가지고 꽃대를 다 잘라내고 이제 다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름 동안 폭풍 성장할 것처럼 보이거든요. 건강해요. 아주 좋아요. 그동안 송찬인 줄 알았던 또 마들렌입니다. 그 전에 폈던 꽃대는 잘라주고요. 또 새로운 꽃대가 올라왔는데 또 이렇게 잘 피고 있어요.
송찬 깨순이에요?
송찬도 깨순이에요. 근데 이제 얘만큼 깨가 많지는 않죠.
오.
또 마들렌이 꽃이 비슷한 듯 하지만 깨가 더 많은 그런 것 같아요.
음,
제가 키워본 바로는 그렇더라고요. 신부의 부케는 얼마 전까지 꽃이 펴 있었는데 제가 잘랐고요.
음, 시들었네, 시들었어.
아, 요즘 그래요. 시들었어. 잠깐 요런 것도 좀 따주고 꽃대 좀 따주고 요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고 그때 예뻤던 얘도 이제 거의 져가고 있습니다. 비를 한번 맞추면 확실히 안 좋아요.
음,
빛보해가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오.
꽃이 피는 상황 안에서 보면 그런 것 같, 완전 대품이죠.
완전 대품이네, 대품.
얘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지금 이거 견디는 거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댕강 진작에 했었을걸요.
그러게요.
예, 그런 상황인 거죠.
용도가 딱 맞네.
제가 해보니까 이 걸이대가 요 용도로 딱 좋더라고요.
음,
핑크 판도라가 이 큰 덩치로 지금 꽃을 달고 있거든요.
와, 엄청 크다.
얘 엄청 클 거예요. 엄청 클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위로 막 물 줬잖아요. 이렇게 고여 있잖아요. 이럴 때 옆으로 쭉 해서 이렇게 따라주시면 돼요. 그네 타듯이 와서 이렇게 따라주시고 하면 됩니다.
음, 음,
그 엔젤아이스 오렌지는 항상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이게 너무 훈둥이지만 그렇게 훈둥인 게 찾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이거 하얀 것도 맞아요?
이거 엔젤아이스 에반가 그럴 거예요. 엔젤아이스, 아, 모닝이구나.
모닝?
모닝. 에바가 아까 보여드렸던 걔. 얘가 엔젤아이스 에바고요. 이렇게 삼총사입니다. 예쁘지요?
아, 완전 예쁘네.
완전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서 그동안 못 보던 꽃이 하나 폈는데 청님 눈치 못 챘을 거예요.
오, 나 처음 봤다. 아니, 나는 꽃 안 피는 줄 알았어.
코티레도니스라고 하는.
잎만 있길래. <laughs>
<laughs> 아마도 그럴 상황에 꽃이 그렇게 잘 피는 애는 아니에요.
어, 이게 아프리카 식물인 줄 알았는데.
말하자면 원종에 가까운 애예요.
에,
그러다 보니까 얘가 그렇게 꽃이 잘 펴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음,
그렇지만 이번에 꽃이 폈습니다. 얘도 잎에서 향이 나고 꽃에서는 향이 안 나요.
와,
근데 잎이 꼭 악어 가죽 같죠. 좀 느낌이 달라요. 요거 단지님이 주신 애인데 지금껏 계속 키워오면서 삽목하고 삽목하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 원종 제라늄들이 쭉 있고요. 얘 이렇게 된 거 보세요. <laughs> 잠깐 소강기 들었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얘는 삽목했더니 이제 자리를 좀 잡았네요.
와.
삽목했고, 얘 엄마가 어디 갔더라? 엄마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아, 근데 이 아이들은 이게 삽목해서 이게 저기 또 할 수 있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지금 잠깐 만졌더니 한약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
음,
<laughs> 이제 얘가 전형적인 아프리카 식물처럼 생겼죠. 에듈리스라고 하는데, 포케아 에듈리스라고 하는 애인데요. 좀 징그럽죠, 밑에는.
음,
막 피부병 걸린 것처럼.
얘는 뭔가 이렇게 뿌리가 이게 달랑달랑 붙어 있는 것 같아.
아니에요. 생각보다 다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가?
여기가 무거워서 그래요. 여기가. 예. 그리고 코트니 레도니스도 그렇고, 이쪽 애들, 요쪽 애들은 좀 원종 제라늄 쪽에 그쪽 애들을 제가 갖다 놨어요. 그리고 어머, 얘 이 꽃이 뭐지? 도너 신데렐라가 꼴뚜기를 폈는데 완전 다른 애 같네. 얘 꼴뚜기를 핀 거예요.
음,
본래 이렇게 안 생겼어요. 그랬는데 나름 매력 있는데요. 그래도 매력 있어. 제가 어제 정모 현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북 안드로메다고요.
어우, 예쁘네요.
예쁘죠? 근데 제가 키웠을 때는 좀 틀린 것 같아요. 요거 저기 아나님이 키우신 거거든요.
아나님, 아나님 잘 키워.
제가 사갖고 왔어요.
<laughs>
근데요, 예뻐서. 그리고 오시는 분들이 눈요기도.
아, 이거 조날 계열이야?
아, 조날 계열이죠. 러시아 제라늄, 북 안드로메다.
예, 여보세요.
근데 제가 할 때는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안쪽에 이런 녹색 느낌이 강한데, 또 그 아나님 환경에서는 또 이렇게 땅딸하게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환경마다 제라늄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실내에서 키운 애들이랑 요 바깥쪽에서 이렇게 키운 애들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야외에서 키웠을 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러 오시는 것도 좋고요. 지금 제가 제라늄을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제라늄 사러 오시고.
또 삽목하는 것도 배우러 오시고 분갈이하는 것도 배우러 오시고 오세요. 오시면 뭐든 하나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픈 스튜디오는 5월 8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 사이에 제가 항상 상주하고 있으니까 저 만나러 오세요. 청님도 있을 거예요. 우리 멍밥풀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